자, 예레미야 오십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예레미야 오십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읽은 귀한 말씀을 가지고 황무지에 장미꽃이 필 때까지, 황무지에 장미꽃이 필 때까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제 예레미야 오십 장에서 드디어 이제 마지막 심판받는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게 쭉 심판받는 나라들 계속 이렇게 나왔죠. 남쪽에서부터 애굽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왔단 말이죠. 블레셋, 뭐 암몬, 서쪽에 뭐 이렇게 모압, 에돔 이렇게 쭉쭉 하면서 심판의 대상이 있었는데 그 모든 심판을 누가 했냐면은 바벨론이라는 막대기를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바벨론을 가지고 다른 나라들을 심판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심판했던 막대기와 같은 바벨론이 오늘 이제 심판을 받는다라는 그 예언을 이제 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가장 강하고 가장 튼튼한 나라였는데 전성기를 누렸는데 그래서 그 멸망의 멸망의 도구로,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이 사용되었는데, 그런데 그 바벨론 같은 그런 왕국도 흥할 때가 있으면 망할 때도 있다. 예, 하나님은 그렇게 큰 나라도 집, 예, 막대기로 사용했던 그 바벨론도 하나님이 꺾으시고 심판하는 날이 온다. 그래서 오늘 샤우팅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바벨론이 완전히 황무지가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십삼 절을 보세요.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뭐가 돼요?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이야, 바벨론이 어떻게 망해? 저렇게 강한 나라가 막대기로 사용했는데 저렇게 엄청난 나라가 어떻게 망해? 아, 하나님은 저렇게 어마어마한 나라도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야, 저렇게 큰 나라도 황무지가 되네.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죠? 그 황무지에 장미꽃을 피우시는 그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시는 그 예수님, 그분을 의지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황무지에 장미꽃이 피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요, 우상이 점점 커지기 전에 제거해야 돼요. 우상이 점점 커지기 전에 어떻게 된다고요? 제거해야 된다. 자, 하나님은 바벨론을 막대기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의 모든 주변 국가들을 심판하셨잖아요. 그런데 결국 이 바벨론 역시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 절 다 같이 시작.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불어, 부스러진다 하라. 여기서 벨, 벨이 뭐냐면 누르는 벨이 아니라 이 뜻이 뭐냐면 태양의 아들이란 뜻인데 바벨론의 신 마루둑, 마루둑을 히브리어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바벨론의 신이에요. 바벨론의 신. 근데 이 처음에는요, 이 바벨론이 시작할 때 이 성읍의 작은 수호신으로 이렇게 지역마다 있다 그랬잖아요. 이때 당시에 지역마다 신을 만들어서 그걸 수호신처럼 섬겼는데 이 바벨론이 막 번성하고 막 잘 되니까 이게 이 지역의 최고의 신으로 이렇게 어, 부각이 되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명칭도 엄청나게 많아요. 이 바벨론 신을 연구한 학자들에 의하면 이 바벨론 신을 부르는 게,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위대한 주인, 뛰어나고 높은 모든 것의 주인, 왕들의 왕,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을 판결하시는 심판자. 이거 하나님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같이 그렇게 그냥 어, 어, 이, 어, 높이가 엄청 높아진 그런 그냥 우상이 돼버린 거예요. 계속해서 막 땅을 차지하고 엄청나게 커지니까. 그래서 뭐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 땅을 계속 다니는 자, 이거 완전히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그런 우상이 되어버린 거죠. 근데 지금도 여러분 남아있는 터에 가보면은 학자들이 예측을 하기를 이 벨이라는 이 바벨론의 신 우상의 높이가 이렇게 터를 보니까 쭉 만들어진 높이를 예, 추측해 보니까 구십일 미터, 거의 백 미터가량 되는 그 높이의 신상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그냥 절하고 우상을 섬기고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바벨론이 어느 날 갑자기 등장해서 앗수르, 뭐 애굽, 주변의 나라들을 멸망시키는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이 바벨론의 수호신인 우상들이 수치를 당하며 부스러지고 없어지는 그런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먹고 잘 될 때, 내 뜻대로 잘 될 때, 바벨론처럼 그냥 막 승승장구하면서 잘 될 때 있죠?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때 더 겸손해야 되고 우상이 있으면 빨리 제거해야 되는데, 그때 막 잘 될 때 막 우상 섬기듯 막 쭉쭉쭉쭉쭉쭉 커질 때, 그때 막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사람도 안 보이고 계속 높아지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계속 높아지니까 안 보여요, 안 보여, 밑에가. 계속 높아지다 보면 안 보인다니까요. 그러다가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바벨론도 삼 절에 보니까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갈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전부 다 망하는 그런 날이 오는데 갑자기 저 북쪽에서 한 나라가 온대요. 이게 뭐냐면 메대와 바사, 이게 페르시아죠. 페르시아도 엄청난 제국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 역사적으로 어디에도 망하냐면 페르시아에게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도 살지 못하는 짐승조차 도망쳐버릴 그런 땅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바벨론이 함락됨으로써 인해서 그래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페르시아에서 고레스를 통해서 해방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뭘까요? 적용 질문 드려볼게요. 내 힘과 능력이 점점 커지는 우상이 되지 않도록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내가 이제 뭐가 돼요. 뭔가 감투도 갖게 되고 어떤 뭐 지위도 높아지고 사람들이 막 우쭈쭈 하면서 막 이렇게 높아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그게 좋은 거지만 그렇게 계속 높아지면 나중에 밑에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교만해서 쓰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상이 커지지 않도록, 그게 우상이라고 느껴지고 그것이 나를 영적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라면 빨리 빨리 거기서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그걸 제거해야 돼요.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바벨론은요, 계속 올라갔다가 결국에는 북쪽에서 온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에 의해서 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황무지의 장미꽃을 피우려면요, 내 안에 우상이 높아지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늘 쳐내고 그 땅에 우상이 제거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황무지의 장미꽃을 피우려면요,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을 흘려야 돼요. 자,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어떤 눈물? 감사의 눈물. 자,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러니까 칠십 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겪었다면 두 세대를 넘는 그 기간이 되잖아요. 이제 끌려가면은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칠십 년이면요, 한 세대를 삼십 년으로 보거든요. 왜냐면 한 세대가 삼십 년이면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또 세대가 되니까 칠십 년이면 두 세대에서 세 세대가 그렇게 포로로 끌려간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일저, 일제강점기 삼십육 년 그때 이야기하면 삼십육 년이면 한 세대인데 그때 겪었던 그 고난과 아픔을 지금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그 일제 잔재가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근데 칠십 년이면 두 세대, 세 세대가 지나갔는데 그때에 많은 아픔과 어려움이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힘든 시기가 지나가고 북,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 남유다의 두 지파, 그 두 지파가 다시 돌아오는 그날이 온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지금 포로로 끌려가서 흘렸던 눈물은 어떤 눈물이에요? 감사의 눈물이에요? 후회의 눈물이에요? 후회의 눈물이에요. 하, 우상 섬기지 않고 그냥 믿음 생활 잘할 걸, 어? 그냥 믿음대로 살아갈 걸, 하나님 말씀대로 좀 살아갈 걸, 순종하며 좀 살아갈 걸. 그렇게 살아가지 않고 그냥 포로로 끌려갔다가 칠십 년 동안 그렇게 고생하면서 흘리는 눈물은 후회의 눈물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 절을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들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뭐 하면서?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쵸? 이때의 눈물은 후회의 눈물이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들이 다시 돌아오는 이 상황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그 눈물 가운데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래도 우리를 죽이지 않고 멸하지 않고, 다른 나라들은 그냥 역사 속에서 전부 다, 다 사라지게 했지만 우리 이스라엘 민족은 다시 살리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잖아요. 그때 흘리는 눈물은 어떤 눈물일까요? 감사의 눈물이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흘리는 눈물 가운데는 후회의 눈물도 있지만 감사의 눈물도 담겨 있는 거겠죠. 자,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그러니까 시온이면은 성전이 있는 시온성, 성전이 있는 곳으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 돌아올 때 그때 그들이 길에서 물으며 말하기를, 하, 이제 우리가 돌아오는구나. 자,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눈물을 흘렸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을 우리를 어떠, 어떻게 부르시냐면, 자, 육 절을 보세요. 육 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자, 잃어버린 양떼. 아, 이 주인이 양을 잃어버렸어. 그런데 그 양을 다시 찾는 날이 온다. 그래서 계속 보니까 그 목자들이 그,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이 갈 곳이 없어가지고 포로로 끌려가서 헤맸는데, 그런데 그 잃어버린 양을, 내 백성, 내 양을 찾는 날이 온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십일 절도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뭐라고 불렀냐면 나의 소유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거기에 밑줄을 쳐야 돼요. 잃어, 육 절에서 잃어버린 양, 그죠? 그 다음에 십일 절에서 나의 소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나의 소유로 부르시는 거예요. 나의, 나의 소유니 함부로 할 수 없다. 저 바벨론이 엄청난 힘과 능력으로 공격했어도 내 백성, 내 양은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때 우리는 감사의 눈물을 흘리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깨어 있어야 돼요. 지금 영적으로 깨어 믿음의 길 걸어가야 후회의 눈물이 아니라 안, 안 흘리겠죠. 그래도 혹시 내가 죄로 인해서 방황하다가 다시 돌아온 날이 있다면 그때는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주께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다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예, 잃어버리는 양떼가 되지 않도록 늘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황무지에 장미꽃을 피우려면요, 심판의 도구가 아니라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은 바벨론을 이 주변 국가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는데 마지막에는 그 막대기마저 심판의 불 속에 던져버리십니다. 그래서 멸, 바벨론의 멸망은 그들이 주변 국가들에게 행한 그런 악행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보복을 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하나님 반드시 갚아요.
음? 갚은다고요. 그 바벨론이 잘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이 갚으시잖아요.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바벨론을 막대기로 사용하셨지만 그 바벨론이 기고만장하고 교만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진노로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자, 십오 절 다 같이 시작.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그러니까 악한 짓 하고 그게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십삼 절에서 진노하사 십오 절에서 어떻게 해요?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신다. 자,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그가 행한 대로 갚으시리로다. 갚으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때때로 사람이나 나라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도구로 쓰임받는 순간에는 겸손하게 쓰임받고, 쓰임받는다고 해서 교만하면 안 돼요. 내가 뭐네, 내가 누구네, 그러면서 그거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도구로 쓰임받는 자들이 갑자기 교만해지면요, 하나님 언젠가는 그거를 내치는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쓰임받는 것도 항상 겸손하게 쓰임받는 자들이 되시고, 우리는 주님의 선한 도구가 되어야지, 아름다운 도구로 쓰임받아야지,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악한 도구가 되면 안 되겠죠? 예, 그러므로 여러분, 바벨론 이 왕국은요, 어느 이방 국가들보다도 강력하고 큰 나라였어요. 그래서 심판의 도구로 쓰임 받았는데 그것이 그들의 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냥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항상 막 좋은 게 가득할 때, 좋은 게 있을 때 거기에 항상 마귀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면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항상 겸손한 자리를 준비해 놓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도구로 쓰임받고 있, 있습니까? 예, 바라기는 황무지에 장미꽃을 피우는 생명을 살리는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생명을 뭐하는 도구? 살리는 도구. 죽이는 도구가 아니라 살리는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개인과 국가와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인 줄로 믿습니다. 악을 행하는 나라와 민족은 심판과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와중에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통과 환난을 통해서라도 다시 죄를 돌이켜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저희를 진리의 길도 인도하여 주셔서 배반이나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늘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의 인생의 길이 황무지 같을지라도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황무지에 장미꽃이 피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우리 특별히 새벽의 용사들, 우리 모래내교회 모든 성도들의 그 인생이 황무지 같을지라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손을 꼭 붙잡고 우상을 제거하고 감사의 눈물을 흘리고 살리는 도구가 되어서 황무지에 장미꽃을 피, 피워내는 그런 귀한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